요즘 미친듯이 뜨고 있는 흑백요리사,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보셨나요? 넷플릭스? 유튜브? 쇼츠? 저는 로아로 봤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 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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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비 비벼주세요. 비비비비 비비비비비. 더 열정적으로 비벼주세요. 세계를 비빈다는 방법으로 우리는 세계적이다. 비비비비
여러분들, 테리베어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또 오늘의 테리베어는 또 무엇을 준비했을까요? 아, 태고의 달인 두둔. <laughs> 간다! 카운터! <laughs> 아, 여기가 사실 컨트롤키가 있습니다. 여기. <laughs> 이게 컨트롤키가 있고 중수만 저거밖에 못 써. 컨트롤키가 있고 이렇게 스킬 쓸 수 있어요. 어떻게 쓰는 거였지? 이렇게 이렇게 스킬이에요 이거. 하다가 이제 중수 켜야 돼. 그리고 여기 치면은 위험할 때 endure. 아, 이거, 야, 이게 스페. 아, 이거 진짜 좆됐다 우리 이따가. 이게 스페 endure 중수. 으아! 비비비비비빔 비비비비빔 비비. 야, 여러분들 안 봤어요? 요즘 유행하는 그 흑백요리사? 그때는 DDR이라서 좀 어려웠는데 버스 태워주기가, 이번에는 이건 쉬울 것 같은데 조종기가 일단은 이거긴 해서 이것도 누르기 힘들긴 한데 그래도 DDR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RTV는 어떻게, RTV? 아마 RTV가 이거야. <laughs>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. <laughs> 이거 주먹으로 될걸? <laughs> 개 원숭이 같았고요. 그러다 이제 중수각 잡히면 바로 이제 괜찮죠? 야, 버스 타실 분 어디부터 버스 태워줄까? 나 좀 <clears throat> 연습 좀 하고 왔어. 아, 버스 태워줄 수 있어. 나 믿지? 일리아칸? 일리아칸도 갈까? 일리아칸? 자, 일리아칸 버스 태워드립니다. 그거는 숙면이어도 힘들 것 같은데요. 에이, 딜이 있잖아. 여러분이 때리는 거 제가 하품하는 게 더 셉니다. 여러분. 가자!
가라앉기 전에 서두르는 게 좋겠군. 부탁한다.
딜버스입니다. 테리베어가 태워주는 딜버스. 아이, 이 기믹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.
그들이 울린 종소리가 악마들에게 효과가 있는 것 같네.
이거 어디?
어서 앞으로 가도록 하지.
잠깐 키보드 써야지 뭐. 으아! 잠깐만! 야! 아! 잠깐만! 으아! 야, 중수가 안 켜져. 나도 가자. 지가 말이야. 아! 야, 피하는 거 못해. 미안해. 피하는 거 못해. 우! 야, 이거 평타로 부서지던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도 배템 쓸 수 있어. 아, 배템 못 썼어. 미안해. <laughs> 자! 야! 야, 일어나, 테리야! 자! 야, 잠깐만, 이거 못 피해! 미안해! 잠깐만. 미안해, 나 못 피해. 인디오! 이거 못 먹어! 잠깐만, 나 먹고 싶어. 제발 좀 누가 저기 뭐. <laughs> 님의 떡이야. 가볼까? 아! 아! 가자! 야, 어디가? 어디가? 나이스. 개꿀. 얼마나 잘하고 있어. 아주 그냥 딜 밀어주고 있는데? 나 안돼, 맞다. LB right? 나 야야야. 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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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okay, I'm okay, I'm okay, I'm okay, I'm okay. 잠깐만. 이거 날라가나? 어, 이거 어떡해?
신성한 종소리가 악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있습니다. 계속 종을 울려 악마를 억제해보겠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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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I'm okay, I'm okay. I'm okay. I'm okay, I'm okay, I'm okay. 아, 나 초록색이었구나. 나 검은색인 줄 알았네, 지금까지. 아. 안 나왔네? 미안. <laughs> 가자! 하! 으아! 유비비비비빔 비비비비비. 개 힘들어, 야. 아, 지치는데? 야, 이거 부서지겠다, 야, 이거 근데 이거. 나 너무 세게 누르나? 아. 야, 익숙해져 가고 있어. 익숙해져 가고 있어. 익숙해져 가고 있어. 이거였나? 흐아! 오케이. 터널 증후군이 뭐야, 터널 증후군이. 스킵이 이걸 거야. 아닌가? 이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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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네. 오케이. 이거 랜턴도 가능하냐고요? 랜턴 버튼이 뭐지? G키 아니야?
너를 찾아 탐식하리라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죄송합니다. 못 잡혀. 안 잡혀요. 아니야. G키가 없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같이 뛰었어. 그래도 마음이라도 함께 했다라는 마인드.
쇠락과 부패의 권세, 끝내 너의 숨을 거두리라.
<laughs> 잠깐만. 야, 사는데 죽지. 씨, 어쩔 수 없다. 야, 이거 방향 전환 할 수가 없다. 가자! 아, 제발 좀. 야, 나 손 아파. 야, 나 너무 힘들어. 아, 힘들다. 야, 나 죽을 것 같다, 진짜. 아, 야, 뛰어라. 나와봐. 찢겨줄게, 내가. 아, 찢어줄게. 찢겨줄게 아니라. 야, 난 안 죽어. 나 죽네. 아, 야, 이거 일부러 죽인 거 아니냐, 이거? 야, 잔열 나왔다. 증명했잖아. 증명했잖아. 증명했다. 아이, 이거 어떻게 눌러? 마우스 누르겠습니다.
아! 가자! 두드려! 못 도망가, 야, 못 도망가, 못 도망가, 야, 못 도망가, 못 도망가. 야, 못 도망가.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 좋아! 가자! 이거였나? 잠깐만. 뛰어! 일어나! 피할 수 없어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 들어봐. 이거 X자 뭐였지? 야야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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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그 별 대충 뭐 방송 보고 있죠? 별. 야, 지키 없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도와줘. 야, 지키 없어. 야야, 이거 도와줘. <laughs> 야야, 같이 가자. 야, 같이 가. 어디야? 야, 누구야? 야, 임마. 아래로 가자. 야! 야, 좆됐다. 야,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지? 잠깐만. LB, LB, LB가 어디지? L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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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B. 할 수 있겠지? 할 수 있겠지? 믿어? 믿죠? 하! 왜 안 되지? 야, 이거 안 돼. 야, LB 왜 안 돼? LB, LB, B. 야.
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.
야, 잔열 50%야, 여러분들. 뭘 입찰해. 잔열 50%인데. 잔열이 50%인데 뭘 입찰해. 찢어버렸구만. 내가 혼자서. 어? 뭘 입찰해. 아, 내가 전체 화면을 켜놨구나. 그걸 다 봤구나 이미. 젠장, 누가 보래. 태고의 달인인 거 봤어? 젠장, 재미가 없잖아요. 모두들 모른 척 하십시오. 다시 처음 보는 것처럼. 도대체 뭐지? 뭐지? 내가 꺼내려고 하는 것. 뭐지? 도대체 뭘까? 야, 근데 프로그램이 안 켜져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프로그램이 안 켜져. 뭐지? <laughs> 진짜 뭐지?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, 테리야? 프로그램이 안 켜지는데? 아! 안 되는 이유를 알았어. 내가 USB를 안 꺼놓고, 있어.
아, 미안합니다. USB를 안 켜놓고 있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 되더라. 오케이, 오케이, 미안.